나의 반석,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 나의 힘이 되신 주님 사랑합니다. 원수들이 둘러싸고 나를 누를 때 부르짖는 나의 기도 들어주셨네. 주 앞에서 깨끗하게 서는 사람들, 원수들이 미워하나 두려움 없어라. 주께서는 교만한 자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 높이시며 지켜주신다. 주님밖에 피할 반석 어디 있으랴. 주의 권위 주의 말씀 완전하도다. 강한 팔로 붙드시고 보호하시며 나의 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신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구원의 주 하나님께 감사드리세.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도하시며 큰 승리를 주신 주께 영광 돌리세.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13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3장 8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창세기 13장 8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이제 서로 다투게 되었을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면서 좋은 땅을 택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은 롯이 먼저 어디로 가야 할지 이제 땅을 살피는 이런 장면이 나오죠. 롯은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아브라함과 롯이 있는 이 베델 지역에서는 요단강 그 주변하고 또 사해의 북쪽 지역까지 잘 보였다고 합니다. 오늘날에는 이 지역이 그리 좋은 땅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 땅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절에서 당시 롯이 보았던 땅을 묘사하기를 마치 여호와의 동산 같다, 애굽 땅처럼 보였다, 이렇게 이제 묘사를 하고 있죠. 볼 때 아주 좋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롯이 이렇게 좋게 보았던 이 소돔 고모라 지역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가나안 지역이 아니었고, 특히 13절에 보면은 그 지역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나오는데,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들이 사는 곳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평가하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이 롯은 사람의 눈에는 그리 좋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갈 것이냐, 또 사람의 눈에 좋아 보이고 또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런 땅으로 갈 것이냐 하는 기로에 이제 섰던 것인데, 선택의 기로죠. 거기서 하나님의 땅을 선택하지 않고 죄가 가득하지만 사람의 눈에 좋아 보이는 그런 땅을 택했습니다. 이 롯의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도 이제 주는 교훈이 있죠. 우리 모든 사람은 롯처럼 항상 이렇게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이 길이냐 저 길이냐 택해야 되는 거죠. 아주 큰 인생의 큰 방향도 선택해야 될 때가 있고, 또 아주 조그마한 것을 놓고도 갈등하며 어떻게 할까 고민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사람의 눈에는 이 성공의 길 또 복된 길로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길은 참 넓어 보입니다. 또 즐거워 보이고요. 또 그 길로 가면 성공하는 길로 보입니다. 근데 결국은 그렇지 않은 길이죠. 근데 하나님의 길은 참 좁아 보입니다. 그리고 재미도 없어 보이고 또 세상의 성공이나 부귀영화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그런 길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로 가면은 그 사람은 믿음으로 승리하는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여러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면서부터 이제 선택을 한 거죠. 우리는 하루 종일 이제 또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봉사하면서 여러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건 뭐 큰 선택이 아니라도 내가 어떤 생각을 취할 것이냐, 어떤 말을 할 것이냐, 어떤 태도로 사람을 대할 것이냐, 이런 것도 다 포함됩니다. 그 나중에 후회할 선택을 할 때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로, 선택의 기로에 오늘 많이 서게 될 것인데, 그때마다 이 롯을 떠올리시고 나는 성도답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선택하리라 하고 선택하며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롯이 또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삼촌이 너 먼저 택하고 좋은 길로 가라 했을 때 냉큼 그냥 바로 떠났다는 거예요. 그게 좀 아쉬운 점입니다. 왜냐하면 이 롯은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출발할 때부터 같이 있었잖아요. 같이 출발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삼촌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세우신 것을 알았을 겁니다. 아, 이 길이, 이 삼촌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다. 이게 복의 근원된 길이다. 알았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우리 이제 좀 떨어져 살아야 되겠다. 근데 네가 먼저 좋은 땅을 택해라 했을 때 아닙니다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다시 한번, 그죠? 아닙니다, 삼촌. 저는 처음부터 삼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는 거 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시는 거 봤습니다. 삼촌이 복의 근원된 거 제가 다 옆에서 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힘들어도 삼촌 옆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삶 살겠습니다. 롯이 그렇게 선택하고 그런 말을 했더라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롯은 그렇지 않았죠. 롯의 이런 태도를 볼 때 롯이 참 하나님의 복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삼촌 아브라함에게 여러 가지 하늘의 복에 대해서 약속하시고 인도해 주실 때 현실은 좀 어려웠죠. 어려운데 그 약속을 많이 주셨죠. 그걸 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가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축복의 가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의 어떤 가치를 이 롯은 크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정적일 때 그를 떠나게 됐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롯을 보면서 우리는 얼마나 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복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따라가고 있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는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이며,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내가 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가치가 있으며, 내 신앙생활하는 것이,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이냐, 하늘의 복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이냐. 우리는 롯처럼 그런 가치를 알지 못해서 엉뚱한 길로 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가치를 깨닫고 그 길로 선택하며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14절 이하에는 이제 롯이 떠나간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다시 땅에 대한 약속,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해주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하셨습니다. 사방을 바라보게 하신 거죠. 그런데 이 10절에서 사실 롯도 눈을 들어서 이 땅을 바라봤어요. 요단 지역을 본 거죠. 14절에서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씀 듣고 그 선자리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봤습니다. 똑같이 눈을 들어 땅을 바라봤죠. 근데 롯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바라본 것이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신 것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이 차이점이 있는 거죠. 똑같이 땅을 봤는데 어떤 눈으로 봤느냐, 거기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롯이 어떻게 됐는지 아브라함 어떻게 됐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을 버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보는 이런 눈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욕심을 따라 아무것이나 이렇게 바라보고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 우리가 이것도 선택의 기로가 되겠네요. 그죠? 오늘 제목 전체가 이제 내용 전체가 선택의 기로인데, 내가 원하는 대로 볼 것이냐, 우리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볼 것이냐, 우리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볼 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주일을 거룩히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자들로서 살아가는 우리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에 또 이 새벽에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이 은혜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살면서 하나님 어떤 말을 할 것이며 어떤 생각을 할 것이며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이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 것이냐, 하나님 또 예배를 드릴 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이며 또 봉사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이며 또 교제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오늘 하루도 여러 선택의 기로 가운데 있을 것인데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선택하게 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걸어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또 먼 나의 인생을 내다볼 때도 하나님과 함께 바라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선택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선택자가 되어서 하늘의 복을 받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오늘 주일 하루 예배와 또 모든 섬김과 봉사와 또 모든 교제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